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윤희숙이가 국힘의 혁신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윤희숙이를 누가 혁신위원장으로 세웠는지 모르겠지만 국힘에는 저런 인간들밖에 없다는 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저런 인간들만 그렇게 잘 뽑았는지 우리 속을 확 뒤집어 놓습니다. 민주당이 아니라 무능한 국힘이 내부 총질만 엄청나게 잘해불어. 윤희숙이가 오늘 발표한 사죄문을 보면서 저 누구를 위한 사죄문이지? 저 사죄문이 뭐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찬대가 국힘을 해산한다고 하니까 세상에 민주당한테 읍소하는 사죄문을 발표한 거예요. 저게 인간이냐 할 정도로. 이게 말이 됩니까? 윤희숙이란 자가 발표한 사죄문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가 나도 조금 참고 들어주세요. 1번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단절하겠다. 그동안 단절 못해서 사죄하겠다. 2번 단절한 내용을 당헌 당규에 반영하겠다. 3번 국힘의 창당 이후에 모든 일을 사죄하겠다. 4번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탄핵을 통해서 친윤계 계통의 당 운영을 사죄한다. 5번 이준석 한동훈 강제 퇴출 사죄한다. 6번 대선 후보 강제 단일화 사죄한다. 7번 계파 싸움을 사죄한다. 8번 내분으로 날을 세며 비전 마련과 정책 역량 축적을 게을리한 것을 사죄한다. 9번 절대 다수의 정당과 폭주를 했던 것을 사죄한다. 10번 특정인 중심으로 당을 운영했던 것을 사죄한다. 11번 2024년 총선을 이기지 못하면서도 당은 쇄신하지 못해서 사죄한다. 등등인데요. 이 내용만 봐도 지금 누구를 위해서 누구한테 사죄를 한 겁니까? 제가 제일 천불이 난 것은 길거리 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보면 현수막들이 걸리잖아요. 국힘의 당협위원장이나 국회의원들 사죄한다, 사과한다 그런 현수막이 엄청나게 우라통 터지겠거든요. 근데 오늘 윤희숙이가 발표한 사죄문, 나는 너무 어처구니 없는 게 지 반성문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특히 8번 내분으로 날을 세며 비전 마련과 정책 역량 축적을 게을리한 것을 사죄한다. 이거 지가 한 거 아니에요? 대선 때 윤희숙이가 여의도 연구원장 아니었습니까? 지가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대선 때 지가 전략을 세우지 못했다는 거 아닙니까? 윤희숙이는 그 정도로 역량이 부족한 인간입니다. 그런 인간이 어떻게 혁신위원장을 맡습니까? 차라리 나를 세워, 나를. 내가 더 잘한다니까. 저 인간들이 무슨 쓰레기들을 그렇게 잘 갖다 놓냐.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그리고 이게 다 또 한동훈이 위한 거 아닌가? 저거 한동훈이었나? 여자 한동훈이네? 친한파였네? 국힘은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19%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할 때마다 내려갈 겁니다. 그래도 정신 못 차리고 혁신위원장이라는 인간이 발표한 내용 좀 보세요. 이게 더 우라통 터지게 만든 거 아닙니까? 이런 인간이 혁신위원장이니 그냥 국힘은 해산한 게 낫겠다. 그냥 해산해버려. 그것이 심간 편하고 니기들 더 이상 안 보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야, 이제 최고위원도 없앤단 말도 들었네. 누구를 위해서? 한동훈을 위해서? 윤희숙을 위해서? 윤희숙 저거 완전히 돌아이네, 돌아이. 오늘 사진문 보면서 느끼는 게, 그래, 윤희숙이 네 사진문 잘했어. 너부터 물러나. 네가 없어지고 네가 사라져야 그게 혁신이야. 국힘도 이제 더 이상 저런 인간들 그만 보고 싶습니다. 국힘에 언제 친윤이 있었어? 친윤이 있었으면 대통령을 저렇게 탄핵 당하게 놔뒀겠냐? 응? 권성동이 그것이 친윤인 척 하면서 내각제 하려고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잖아. 한동훈이 다음으로 앞장선 게 대를 이어서 권성동이었어. 니기들이 언제부터 친윤이었다고? 친윤 아무도 없어. 누가 친윤인데 도대체가. 윤희숙이 저것이 혁신위원장으로 있는 한 국힘은 계속 나락으로 떨어질 겁니다. 저런 인간들이 어떻게 혁신위원장이냐. 깝깝 해불어. 니기들은 아직도 멀었어. 야, 국힘 해산한다 하니까 겁먹어버렸구만. 저것이 완전히 읍소해버렸네. 읍소. 꼴값 떨어요. 니기들은 더 이상 존재 이유가 없어. 야, 오늘 대통령한테 계좌번호 공개하니까 400만 원이 영치금이 한도래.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갖고 못 받았다잖아. 니기들은 400만 원이라도 받을 수 있겠냐? 10만 원 넣을 사람도 없어. 앞으로 2년, 3년 월급 더 받으려고 있느니 끝내, 끝내. 그것이 니기들을 위한 정책이야. 야, 윤희숙이 저거 쓰레기다. 야, 혁신이라고 말한 것이 어떻게 혁신이냐. 누가 저것을 혁신위원장 만들어놨어? 웃겨불어. 내가 아무리 봐도 니기들은 구제불능이야. 19%여도 정신 못 차리고만. 야, 진짜로. 그러면은 박찬대가 니기들 살려줄까? 웃겨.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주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